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 흔한 꽃과 나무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우면산의 야생화 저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 흔한 꽃들, 들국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면사님, 들국화라는 종은 없다면서요? 사람들이 들국화라 부르는 꽃들의 실제 이름은 무엇인가요?
예, 요즘 산과 공원에서 국화처럼 생긴 흰색, 연보라색, 노란색 꽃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꽃들을 흔히 들국화라고 부르는데 들국화라고 불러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들국화라는 것은 가을에 피는 야생국화를 총칭하는 말이기 때문에 들국화라는 종은 따로 없습니다. 사람들이 들국화라 부르는 꽃들은 보라색 계열인 벌개미취와 쑥부쟁이, 그 다음에 구절초, 노란색인 산국과 감국 등 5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이 5가지 들국화만 구분을 해도 올가을 산과 들을 다닐 때 느낌이 전과 많이 다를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벌개미취란 이름은 되게 재밌네요. 벌개미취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 벌개미취는 서울 도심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들국화 종류입니다. 연보라색이죠. 벌개미취는 이르면 7월부터 초가을까지 피기 때문에 요즘은 많이 졌지만 어쩌다 한두 송이가 남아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벌판에서 자라는 개미취 종류다 라는 뜻으로 벌개미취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원래 깊은 산에서 자라는 들국화였는데 요즘 원예종으로 성공적으로 변신해서 잘 정착한 꽃입니다. 학명에 코리아가 들어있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 특산식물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특산종인데 정말 예쁘네요. 그럼 쑥부쟁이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그 이름도 특이할 것 같은데요. 쑥자가 들어가서.
예, 그렇습니다. 야산에 흔한 쑥부쟁이 종류도 꽃이 연보라색이라 벌개미취와 비슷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 쑥부쟁이는 이제 줄기가 막 쓰러지면서 어지럽게 꽃을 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벌개미취는 거기에 비해서는 좀 정갈하죠. 쑥부쟁이라는 꽃 이름은 쑥을 캐러 다니는 대장장이, 불쟁이의 딸이다, 이런 꽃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쑥을 캐러 다니다가 죽는 그런 아주 슬픈 이야기입니다. 벌개미취와 쑥부쟁이는 꽃만 봐서는 구분하기 힘들고 잎을 봐야 합니다. 벌개미취는 잎이 10cm 이상으로 길고 잎 가장자리에 잔톱니만 있어가지고 매끄럽게 보입니다. 큰 것은 한 뼘이 넘는 것도 있습니다.
줄기도 굵고 튼튼합니다. 쑥부쟁이는 대체로 잎이 작고 대신 아래쪽 잎에 굵은 톱니가 있는 것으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절초는 꽃 색깔이 좀 다르네요. 구절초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예, 구절초는 꽃색 자체가 흰색이나 연분홍색입니다. 그래서 벌개미취하고 쑥부쟁이하고는 꽃색만으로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구절초는 9월 9일, 물론 음력이죠. 9월 9일에 줄기가 9마디가 됐을 때 약효가 가장 좋다. 이런 뜻으로 구절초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흰색이 많지만 연분홍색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구절초는 잎이 벌개미취나 쑥부쟁이와 달리 쑥처럼 갈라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들국화 하면 노란색이 떠오르는데, 노란 들국화인 산국과 감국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요즘 산이나 공원에서 작고 노란 꽃이 다닥다닥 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도권인 경우 이 꽃이 산국일 가능성이 높은데, 산국보다 약간 큰 게, 약간 큰 노란 꽃이 감국입니다. 산국과 감국을 구분하는 기준은 꽃의 크기인데, 작은 노란 꽃이 산국, 좀 큰 노란 꽃이 감국입니다. 기준점은 지름 2cm입니다. 그러니까 꽃이 2cm보다 크면 산국, 아니 감국, 작으면 산국입니다. 그러니까 산국은 한 50원짜리만 하고 감국은 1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라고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산국은 잎이 좀 얇고 톱니가 날카로워 보이는 반면에 감국은 좀 두텁고 둥글게 보이는 그런 편입니다. 무엇보다도 꽃차례가 다른데 감국은 줄기 하나에 꽃이 한 네다섯 개 정도밖에 안 피는데 산국은 더 많이 무더기로 피는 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산국은 주로 중부 이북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감국은 남쪽 지방이나 바닷가에 피기 때문에 서울 근교에서 보는 것들은 그냥 산국이라고 봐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흔한 5대 들국화 구분법을 알았으니 들국화를 만나면 가까이 다가가 이름 맞추기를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